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곧 파스모포비아에도 찾아올 할로윈 이벤트 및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입니다. 작년 할로윈 이벤트에는 단순하게 로비를 주황색 오브와 호박 장식 몇 개로 디자인하는 것으로 끝났었는데요. 이번에는 할로윈 기념 업데이트 소식도 전해지고 있어 이번에 그 업데이트 정보에 대해 잠깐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선 가장 기대되는 업데이트인 악몽 난이도의 추가입니다. 해당 난이도는 현재 가장 어려운 전문가 난이도의 상위 난이도로 어떠한 방식으로 등장할지는 아직까지 알려진 바가 없으나 디스코드 내 여러 유저의 의견을 반영하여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전문가보다 어려운 난이도답게 게임 플레이가 어려워질 것으로 보이며 어려워진 난이도에 합당한 보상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는 앞으로 나올 신규 아이템이 고성능 아이템이 추가될 예정이라 더욱 높은 난이도를 만드는 것으로도 보이네요. 그래도 가장 큰 원인은 유저들의 고인물화가 가장 큰 원인이지 않을까 합니다. 몇 시간만 플레이해도 게임의 전반적인 룰이 파악되고 금방 적응되며 며칠만 플레이해도 금방 고인물이 되어버리는 이 파스모포비아에는 이미 수많은 고수 테마사들만 남아있는데 이들의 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 디스코드를 통해 다양한 유저들의 의견을 듣고 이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곧 다가올 할로윈데이에 업데이트가 되고 악몽 난이도가 나와봐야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겠지만 현재 초보 난이도나 중급 난이도를 하고 있는 유저분들이 계신다면 전문가 난이도를 통해 미리 높은 난이도를 체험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규 유령입니다. 이번 할로윈 업데이트에 신규 유령 2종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유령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현재 신규 유령의 증거에 대한 정보가 나왔죠. 해당 정보에 의하면 서늘함과 주파수가 같이 있는 유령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도라이오 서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던 팁이 무너졌습니다. 주파수가 나오면 당연히 서늘함이 없었던 유령들이 이번에 신규 유령이 나오면서 예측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도라이오 서주가 없어진다는 점에서 너무나 아쉽지만 그래도 다양한 신규 유령이 나온다는 점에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종의 신규 유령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공개된 것이 없지만 앞으로 할로윈 업데이트 전까지 다양한 정보를 차차 공개한다고 하니 조금씩 기대해볼 만하네요. 지금까지 할로윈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뇽자였습니다.